시작. 잘했어. 시작. 이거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칠, 오, 삼십오, 칠, 오, 삼십. 시작. 음, 그렇게 이 쓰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구육 오십사 오, 구삼 이십칠에 오, 어, 아니, 다시 육구 오십사 오, 육삼 십팔에 오, 십팔에 오로 하다 이십삼 한 번에 이렇게 쓰는 거야.
네.
생각이 나면 한 번에 써야지. 이 쓰고 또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아까는 팔팔 육십사 육, 팔이 십육에 육, 이십이에서 이십이 써야 되는데 이 써놓고 또 이렇게 해서 하는 것도 있었는데, 가능하면 일의 자리 먼저는 쓰고 그 다음 거 암산으로 더하기 할 때는 한 번에 이렇게 쓰는 거야. 따닥 따닥 이렇게.
네.